등 뒤에서 느껴지는 백성들의 따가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선조는 부지런히 피란하여 개성에 도착하였다. 그곳에서 겨우 숨을 돌린 선조는 누군가에게는 책임을 물어야 직성이 풀렸다. 이게 다 류성룡 때문이다. 파천을 주장한 이산해도 마찬가지다. 좌상 류성룡은 왜적을 두려워한 나를 비웃었고 방비 또한 소홀히 했었다. 영상 이산해는 파천을 주장한 장본인이다. 둘 다 죄가 가볍지 않으니 파직하라. 한편으로는 한강방어를 명했다. 도원수 김명원과 부원수 신각, 유도대장 이양원은 왜놈들이 한강을 넘지 못하도록 철저히 방어하라. 신명을 다하여 전하의 명을 받들겠나이다. 서울에 남은 군사라야 4,500에서 7,000에 불과했다. 그나마 남은 자들은 오합지졸뿐 정예들은 신립과 함께 대부분 전사해버렸다. 그 오합지졸들 눈에는 왕이 도성을 버리고 달아났으니 목숨 걸고 싸울 이유도 없었다. 정면 싸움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군대, 갑자기 그곳에 이순신이 나타나 지휘한다 해도 군사들이 그 전술을 따를 수 있을지조차 의문이었다. 선조도 한강 방어를 명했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았다. 기대라고 해봐야 자신이 더 달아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정도랄까. 5월 3일 선조는 개성을 떠나 평양으로 향했다. 김명원은 병사들을 이끌고 한강 북단에 방어선을 쳤다. 하지만 예상했던 대로 그들은 처음부터 삐걱거렸다. 가진 병사로는 일본군과 맞서기에 중과부족이라 판단한 김명원은 우선은 군을 물려 재정비하려 했다. 그것이 문제였다. 지금이다, 튀자. 어디로? 그건 모르겠고 이대로 총알받이 되기 싫으면 지금 튀어야 된다. 난 갈 건데 니 우야 끼고 같이 갈 끼가 말 끼가. 그래, 가자. 오합지졸들은 군을 물리려는 시도만으로도 와해되어 버렸다. 일이 그렇게 되자 신각은 양주의 산속으로 들어가 흩어진 군사를 수습하고 전열을 정비하였다. 그 과정에 유도대장 이양원을 다시 만났고 함경도 백마절도사 이혼의 군사들과도 합류할 수 있었다. 그렇게 다시 반격할 힘을 모았다. 5월 16일 신각은 재정비된 군사들을 이끌고 해유령의 매복, 민가를 약탈하고 돌아가는 일본군을 기습 공격했다. 신각은 백마를 타고 달려가 용감하게 싸웠는데 이때 죽은 일본군의 피로 백마가 붉게 변할 정도였다. 이것이 해유령 전투 약 70여 명의 일본군을 소탕하였다. 개전 이래 조선 육군이 얻은 최초의 승리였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다. 부원수 신각은 도원수 김명원과는 따로 움직이면서 어떠한 보고도 올리지 않았다는 점이다. 신각으로서는 군이 와해되는 암울한 상황, 수습하기에도 바빴으므로 따로 장계를 쓰고 올리고 할 시간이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대개 조직이란 것이 부하의 그런 사정 따위는 중요하지 않은 법이다. 김명원은 신각의 소식이 끊기자 부산의 여러 장수들처럼 도주한 것으로 판단하였다. 하여 조정에는 이양원을 따른다는 핑계를 덧붙이며 신각이 달아났다고 보고하였다. 이에 비변사는 우의정 유홍이 주도하여 선조에게 건의하였다.
신각은 전하의 명을 받아 마땅히 한강을 사수해야 함에도 지 혼자 살겠다고 달아났다 하옵니다. 오늘날 전하께서 이러한 고초를 겪는 것도 다 군의 기강이 해이하여 장수들이 제 맘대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신각의 목을 베어 일벌백계 하시옵소서. 알았소. 사람을 보내 당장 신각을 참하시오. 그런데 선전관이 떠난 얼마 후 전하, 육지에서의 첫 승전보이옵니다. 부원수 신각이 왜적들을 격퇴했다 하옵니다. 선조는 기쁨보다는 아차 싶었다. 이미 신각의 목을 베기 위해 사람을 보냈는데 그가 승리했다니. 파천 과정에서는 남 탓으로 일관하고 류성룡과 이산해를 파직하더니 이번에는 부원수 신각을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목을 베라 했으니 선조는 정신이 아득할 지경이었다. 그만큼 중앙의 컨트롤 타워가 어수선하고 판단력이 흐려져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선조가 서둘러 명하였다. 당장 사람을 보내 신각의 사형 집행을 멈추게 하라. 하지만 전화기가 있다면 모를까. 무슨 수로 먼저 떠난 선전관을 멈추게 할까. 결국 신각은 사로잡혀 왕명에 의해 참수되는 위기에 처해졌다. 보다 못한 장수들이 호소하였다. 왜적들을 물리친 장수의 목을 베는 경우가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이리 되면 누가 앞으로 앞장서 싸우려 하겠습니까? 그건 난 모르겠고 어명이 그러하니 집행할 뿐이요. 전하께서 마음이 바뀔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신각은 90세 노모를 봉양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으면 노모는 어찌 되겠습니까? 모든 것들을 감안하여 사형 집행을 잠시만 미뤄주시면 아니 되겠습니까? 아니 돼요. 결국 신각의 목은 떨어졌다. 그제서야 어명이요, 신각의 사형 집행을 당장 중지하시오. 그러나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는 일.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은 이미 잘린 신각의 목을 바라보며 눈만 껌뻑거릴 뿐이었다. 평소 유순한 성격으로 남을 해코지하는 일이 없었던 김명원은 자신의 섣부른 행동에 크게 탄식하며 후회하였다. 이것을 계기로 훗날 선조가 작정하고 이순신을 죽이려 할 때 김명원이 끝까지 이순신의 구명에 앞장서게 된 것은 바로 이날의 후회 때문으로 보기도 한다. 어쨌든 그것이 나라를 구하는 결정적 결과가 되었으니 신각의 죽음이 마냥 헛된 것만은 아닐 것이지만 그래도 억울한 것은 억울한 것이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쳐 훗날 좋은 결과를 이끈 사람은 또 있다. 바로 전쟁은 없다고 주장했다가 이 사단을 만들었던 김성일이다. 임진왜란이 터지자 김성일은 왜란을 불러온 장본인으로 지목되었다. 이게 다 김성일 때문이요. 당장 그를 파직하고 내 앞에 끌고 오시오. 내 그에게 할 말이 있어. 김성일이 서울로 소환되던 중 류성룡이 간청하였다. 지금 김성일 하나를 죽이는 것이 무슨 이득이겠습니까? 차라리 공을 세울 기회를 주신다면 그는 지난날의 잘못과 오명을 씻기 위해서라도 목숨을 다할 것입니다. 류성룡의 적극적인 변호로 김성일은 겨우 죽음을 면하고 경상우도 초유사로 임명되었다. 살아남은 김성일은 이후 의병장 곽재우를 돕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으니 역사의 퍼즐이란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 같다.
한편 고향에서 지내던 곽재우는 왜란이 터지자 평소 알고 지내던 장정 10여 명과 노비를 합쳐 의병을 일으켰다. 그렇게 시작은 했지만 가장 큰 걱정은 군량과 무기의 부족이었다. 하여 강가에 버려진 조운선의 세곡을 군량으로 가져가거나 신반현의 관아를 뒤져 무기를 얻었다. 그렇게 힘을 키운 곽재우는 5월 4일 경상도 의령부 기강에서 일본군의 수송선 3척을 쫓아냈고 5월 6일에는 부관 4명과 의병 13명을 이끌고 수송선 11척을 쫓아냈다. 이것이 곽재우가 의병을 일으키고 얻은 첫 승리 기강전투다. 날짜로 따지면 이순신의 옥포해전보다 빨라 이것이 조선군 최초의 승리가 아닌가 하겠지만 정규군이 아닌 의병이다 보니 조선군의 공식적인 승리로는 인정되지 않는 것 같다. 곽재우가 적은 군사로 이길 수 있었던 데에는 강바닥에 말뚝을 박아 일본군의 배를 걸리게 하고 그 혼란을 틈타 기습하여 승리하는 것으로 묘사되곤 한다. 이것은 그 옛날 세계 최강 몽골군을 물리친 베트남의 이순신 쩌능다우의 전술과 닮아있다. 곽재우의 첫 승리는 그의 지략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잘 보여준다. 하지만 전란 중 어려운 상황이었다고는 하지만 나라의 쌀과 무기를 허가 없이 사용한 것은 자칫 반란으로 오해받을 수 있었다. 그에 따라 경상우병사 조대곤은 곽재우가 도적이라 판단하여 체포령을 내렸다. 승리를 했음에도 상은커녕 체포령이 떨어졌으니 결국 곽재우의 병사들은 와해되고 그 또한 더럽고 치사했는지 의병활동 때려치우고 지리산으로 들어가 은둔하려 했다. 하지만 곽재우의 사정을 들은 김성일은 통유문을 발급, 곽재우가 정부에서 인정하는 공식적인 의병임을 알렸다. 그것은 곧 곽재우가 가장 고민했던 군량과 무기가 해결되는 순간이었다. 곽재우는 다시 힘을 내어 더 많은 의병들을 모을 수 있었고 이후 모두가 아는 조선의 영웅으로 대활약을 펼치게 된다. 한편 상륙 20일 만에 한양을 장악한 고니시는 선조가 없는 것에 적잖은 충격을 받았다. 아니 어찌 일국의 왕이란 자가 도성을 버리고 달아날 수 있단 말인가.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다. 멀리 가지는 못했을 것이니 북진을 계속한다면 왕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알았다. 계속 진군하라. 이때 선조는 개성을 뜨면서 한강 방어에 실패한 김명원에게 다시 임진강 방어를 맡겼다. 뭐 맡겼던 일들이 모두 그렇게 되었으니 미덥지 않았으나 딱히 사람도 없어 어쩔 수 없었다. 하여 선조는 한응인을 불러 따로 당부하였다. 그대도 가서 임진강을 방어하라. 그렇다면 신이 가서 도원수를 도우면 되겠나이까? 도원수의 말을 들을 것은 없고 그대가 가서 상황을 독자적으로 판단하고 책임있게 행동하면 된다. 뭉쳐도 모자랄 판에 처음부터 애매한 명령에 애매한 지휘체계를 만든 선조. 결과는 안 봐도 비디오다. 한편 임진강을 마주하고 대치한 일본군은 강 건너 조선군을 보자 난감하였다. 앞에 큰 강이 있다 보니 먼저 강을 건너려는 군대가 당연히 불리하다. 조선군은 당장 그 강을 건널 필요가 없지만 일본군은 반드시 건너야 했다. 하니 조선군은 유리한 지형을 차지하고 진을 치고 기다리고 있다가 도하하려는 일본군을 격퇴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술일 것이다. 일본군도 그것을 알았다.
저 강을 건너는 동안 조선군이 공격한다면 큰 피해를 입을 것이다. 무슨 좋은 방도가 없을까? 잠시 후 일본군은 전격 철수를 단행하였다. 큰 전투를 각오했던 조선 군사들은 일본군이 스스로 물러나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런데 적들이 등을 보였으니 지금이 기회다. 강을 건너가 왜적의 뒤를 친다. 명을 내린 사람은 선조가 따로 보낸 한응인이었다. 다른 장수들은 반대하였다. 여기까지 와서 저렇게 쉽게 철군할 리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유인하려는 수작이니 절대로 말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김명원도 그 말을 옳게 여겼다. 하지만 한응인은 전하께서 내게 독자적인 판단과 지휘권을 맡기셨소. 내 명을 어기는 것은 곧 전하의 명을 어기는 것이니 거역하는 자는 군법으로 다스리겠소. 결국 1만여 명의 조선 군사가 강을 건넜다. 하지만 그것은 역시 일본의 유인술이었다. 매복했던 일본군이 갑자기 나타나 공격하니 그 많은 조선군이 싸움 한번 제대로 못하고 허무하게 무너졌다. 이것이 임진강 전투 5월 18일의 일이다. 크게 패한 김명원, 한응인은 몇 명의 부하들만 이끌고 평양으로 돌아갔다. 과정이 어찌되었든 맨날 지는 김명원. 이쯤 되면 선조는 백제 견훤과 빙의되어 이런 말을 할 것 같다. 졌어, 또 졌어. 이순신 외에는 싸웠다 하면 전부 패하는 조선군. 하지만 조선 육군에는 의병장 곽재우가 있었다. 왜놈들은 인자 전라도의 곡창지대를 노릴 기다. 나의 군사가 비록 50명에 불과하지만 왜놈들이 전라도로 가는 일은 결단코 막을 것이다.